천구백육십삼 년 계묘생 토끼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조용히 지켜보던 자리에서 벗어나 세상의 한가운데로 나오게 되는 해입니다. 물토끼의 해에 태어나신 여러분은 평생의 상황을 먼저 살피고 가족과 주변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뒤로 미루며 살아오셨습니다. 강하게 밀어붙이기보다는 부드럽게 우회하는 길을 선택해왔고 그 선택들이 모여 지금의 여러분을 만들었습니다. 계묘생은 물과 나무의 기운을 함께 타고난 분들입니다. 겉으로는 온화하지만 속으로는 생각이 깊고 감정의 결이 섬세합니다. 기쁨도 크게 느끼지만 불안과 걱정 또한 오래 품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그런 여러분에게 정반대의 기운이 작용하는 해입니다. 하늘과 땅 모두 불의 기운이 가득한 해이기에 숨어있던 물과 나무는 강제로 빛 아래로 나오게 됩니다. 이 변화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환경이 여러분을 끌어내는 구조입니다. 더욱이 이천이십육 년은 눌삼재의 해이기도 합니다. 삼재 중에서도 가장 무겁게 눌리는 시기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사실 이 시기는 삶을 돌아보고 정리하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예순을 넘기신 여러분께는 새로운 도약보다는 안정과 균형을 찾는 때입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한 걸음씩 신중하게 나아가는 것이 가장 현명한 처세가 될 것입니다. 종합운을 보면 이천이십육 년 한 해는 정리와 전환이라는 두 가지 키워드로 정리됩니다. 그동안 조용히 해오던 일, 드러내지 않았던 능력, 혼자만 알고 있던 경험들이 주변 사람들의 요청과 상황 변화로 인해 자연스럽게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누군가는 여러분을 필요로 하고 누군가는 여러분의 판단을 기다립니다. 평생을 달려오신 여러분께 이제는 속도를 늦추고 지금까지의 삶을 정리하며 앞으로 다가올 여유로운 노년을 준비하는 시기가 도래한 것입니다. 병오년의 빠른 기운이 세상을 휘감지만 여러분은 그 속도에 휩쓸리지 말고 자신만의 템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은 빠르게 돌아가지만 여러분은 빠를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 그대로 다만 스스로를 조금 더 우선해 두는 선택만 추가하시면 됩니다. 재물운을 차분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계묘생 토끼띠의 재물운은 매우 강하지만 동시에 신중한 관리가 필요한 운입니다. 명리 구조상 병오년의 불은 계수에게 재물로 작용합니다. 돈의 기회는 분명히 많아집니다. 부동산, 정리되지 않았던 자산, 오래 묵혀둔 일에서 결과가 나오기 쉽습니다. 특별히 천구백육십삼 년생 여러분께 이천이십육 년은 의미 있는 해입니다. 바로 국민연금을 처음 수령하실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평생 일하시며 납부하신 연금이 이제 여러분을 돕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기의 재물운은 크게 불어나기보다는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속도와 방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재물은 잡는 것보다 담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급하게 판단하면 쉽게 빠져나가고 정에 이끌리면 내 손을 떠납니다. 돈을 굴리기보다 구조를 단순하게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현금 흐름을 줄이고 장기적으로 묶어두는 선택이 훨씬 안정적입니다. 병오년의 활발한 기운에 이끌려 새로운 투자 기회가 유혹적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 보수적인 태도를 유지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주식이나 고위험 투자는 피하시고 안정적인 예금이나 연금 상품을 활용하시길 권합니다. 자녀나 지인의 사업 보증이나 금전 거래도 삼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이 시기의 금전 관계는 나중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제안이나 권유보다는 이미 알고 있는 범위, 이해 가능한 방식만 선택하셔야 합니다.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꾸준히 모아오신 재산은 안정적으로 유지될 것이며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로 갈수록 재물의 흐름이 조금 더 원활해집니다. 구월 이후부터는 예상치 못한 소소한 부수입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건강운은 이천이십육 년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병오년의 불기운은 계묘생에게 수분 부족과 과열로 작용합니다. 신장과 방광계통, 혈압, 수면 문제가 대표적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갈증을 느끼기 전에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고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드시기 바랍니다. 카페인이나 술은 가능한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눌삼재의 영향으로 정신적 스트레스나 불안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불면증이나 우울한 기분이 지속된다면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 요가 같은 활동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아침 햇살을 받으며 공원을 걷는 것만으로도 기분 전환에 효과적입니다. 무리한 운동이나 땀을 과도하게 빼는 행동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기본을 지키는 것이 최고의 관리입니다. 소화기 계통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과식을 피하시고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맵거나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담백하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삼월과 칠월, 십일월에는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평소보다 더 세심하게 몸 상태를 살피시기 바랍니다. 대인관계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인간관계는 정리가 핵심입니다. 오래된 관계 중 일부가 자연스럽게 멀어질 수 있습니다. 서운함을 느낄 수도 있지만 이것은 손해가 아닙니다. 감정 소모를 줄이는 것이 곧 운을 지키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대신 남는 인연은 훨씬 단단해집니다. 자주 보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는 사람, 말하지 않아도 이해해주는 사람이 곁에 남습니다. 병오년의 급한 기운이 사람들 사이에 불필요한 마찰을 일으킬 수 있기에 말 한마디, 행동 하나를 조금 더 신중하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정치나 종교 같은 민감한 주제는 가능한 피하시고 의견이 다르더라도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가족관계에서는 대체로 화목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는 오랜 세월을 함께한 만큼 서로를 잘 이해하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이실 것입니다. 다만 서로 건강을 걱정하고 챙기다 보면 간섭처럼 느껴질 수도 있으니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도 따뜻한 관심을 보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녀들과의 관계는 역할의 재정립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자녀가 독립하거나 자신의 길을 분명히 하면서 부모의 개입을 부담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이때 조언보다는 신뢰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조언을 구할 때 지혜롭게 답해주시되 강요하지 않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손주가 있으신 분들은 손주와 함께하는 시간이 특히 즐거운 해가 될 것입니다. 친구나 지인 관계에서는 오래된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보다는 오랜 벗들과의 우정을 더욱 깊게 나누는 시기입니다. 동창회나 친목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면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직업운과 사회적 역할을 보겠습니다. 아직 현역으로 일하고 계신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을 서서히 은퇴를 준비하는 시기로 삼으시면 좋습니다. 해오던 일의 방식이나 위치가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에서 뛰는 역할에서 조율하는 역할로, 실무에서 조언과 관리로 이동하는 흐름입니다. 이 변화는 부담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여러분의 체력과 나이에 훨씬 잘 맞는 자리입니다. 급하게 그만두기보다는 일을 줄여가면서 후배들에게 업무를 인계하고 자신의 노하우를 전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여러분의 오랜 경험과 지혜는 조직에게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미 은퇴하셨다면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보다는 취미나 봉사활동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평생 일에 쫓기며 사셨다면 이제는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일을 해보실 때입니다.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확장보다는 안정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사업이나 투자는 시기적으로 적절하지 않으니 현재 하고 계신 일을 잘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 힘쓰시기 바랍니다. 월별 흐름을 간단히 살펴보면 상반기는 준비와 조정의 시간입니다. 일월과 이월은 한 해를 준비하는 시기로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올해의 계획을 차근차근 세우시기 바랍니다. 삼월과 사월은 봄 기운과 함께 활력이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가벼운 나들이나 여행을 계획해 보시면 좋습니다. 여름 전까지는 결정에 신중하셔야 합니다. 칠월과 팔월 여름철에는 체력 관리가 최우선입니다. 무더위로 인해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 쓰셔야 하는 시기이니 충분한 수분 섭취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을부터는 흐름이 안정되면서 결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구월과 시월은 한 해 중 가장 안정적인 시기입니다.
그동안 미뤄두었던 일들을 마무리하시기에 좋은 때입니다. 겨울로 갈수록 마음이 편안해지고 삶의 리듬이 자리를 잡습니다. 십일월과 십이월은 한 해를 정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한 일들을 떠올려 보시고 가족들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시면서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께 몇 가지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기검진을 빼먹지 마시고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둘째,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명상이나 기도, 산책 같은 방법으로 마음의 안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셋째, 가족과 오래된 친구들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가장 큰 위안이 되는 것은 결국 사람입니다. 넷째, 새로운 것에 도전하기보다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인가를 더 이루려 하기보다는 지금까지 이루어온 것들을 돌아보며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재물 관리를 신중히 하시기 바랍니다. 투자나 사업 확장 같은 큰 결정은 가능한 미루시고 안정적인 자산 관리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여섯째, 자신만의 시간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평생 가족과 일을 위해 희생하셨다면 이제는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일곱째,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수 있다는 것, 사랑하는 가족이 있다는 것, 건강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덟째, 지나친 걱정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자녀들도 충분히 잘 해낼 것입니다. 믿고 지켜봐 주시는 것이 가장 큰 사랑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계묘생 토끼띠에게 인생의 방향이 정리되는 해입니다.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지가 분명해집니다. 화려함보다 안정, 속도보다 균형을 선택하신다면 이 해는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편안한 전환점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변해도 여러분은 자신만의 속도로 걸어가시면 됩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지도 마시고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조급해하지 않는 것. 그것이 이천이십육 년 계묘생 토끼띠에게 가장 중요한 태도입니다. 건강한 몸과 평온한 마음으로 한 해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이 평안과 기쁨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